클럽 버닝썬 게이트 핵심 인물인 그룹 빅뱅 전 멤버 승리가 같은 멤버였던 지드래곤을 언급한 장면이 최근 포착돼 논란 중이다. 최근 인스타그램, X의 트위터, 틱톡 등 SNS에서는 캄보디아 한 행사장에서 마이크를 잡은 승리 영상이 여러 개 올라왔다. 올라온 영상에 따르면 승리는 언젠가 지드래곤을 여기에 데리고 오겠다고 소리쳤다. 이어 승리는 현장에 흘러나온 GD and 태양의 히트곡 Good Boy GOD BOY에 맞춰 몸을 흔들기도 했다. 이에 사람들은 환호했고 현장 분위기는 더 뜨겁게 달아올랐다. 해당 영상들은 빠르게 퍼졌고 사람들의 갑론을박을 모았다. 승리가 타국 행사장에서 지드래곤을 언급한 것에 대다수 네티즌은 뜬금없다며 좋지 않은 시선을 보냈다. 승리에게서 이미 등 돌린 이들이 많은 가운데 자숙 없는 그의 행보에 차가운 시선들이 쏟아졌다. 앞서 승리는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성매매 알선, 성매매, 상습도박, 외국환거래법 위반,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식품위생법 위반, 업무상 횡령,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횡령, 특수폭행교사 등 총 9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대법원은 승리의 9개 혐의를 모두 유죄로 인정하고 징역 1년 6개월을 확정했다. 지난해 초 출소한 것으로 전해진 승리는 주로 해외에서 근황이 포착되고 있다. 출소 이후 승리는 유명 인플루언서와의 열애설에 휩싸여 크게 주목받기도 했다. 태국 출신 가수 겸 배우 칸나룬 원카운클라이 SNS에는 지난달 승리의 생일 파티 현장 사진이 올라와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다. 당시 칸나룬 원카운클라이는 Say Happy 33rd Birthday to my boy SUNGRI All the best to you BRATHA Love Rose Always라며 승리를 향해 큰 애정을 드러냈다.